유지태 씨 모시겠습니다. 와, 지금 많은 분들이 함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레드카펫을 찾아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최근 비질란테에서 이분의 활약 날씬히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자, 유지태 씨의 포토 촬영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정말 영화와 극장을 너무나 사랑하는 선배님이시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정말 영화와 극장을 너무나 사랑하는 선배님이시죠. 현직 얼마 전 비질란테로 배우 활동을 박차를 가하고 계신 배우 유지태 씨가 오늘 하이재킹에 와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멋진 모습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민수 씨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민수 씨. 아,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 정말 영화와 극장을 너무나 사랑하는 선배님이시죠. 현직 얼마 전 비질란테로 배우 활동을 박차를 가하고 계신 배우 유지태 씨.